이번 정류장은 엘지 물류센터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용계 삼거리 일입니다.
좋구나. 기와됩니다. 부모님들이 눈이 침침하고 잘 안 보인다 하시면 그때는 바로 모방가로 모시고 있어. 모방가는 예, 지하철 율하역 이 번 출구에 있습니다. 그게 바로 허다리깁니다.
이번 정류장은 용계 삼거리 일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용계역 일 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Yonggae Junction.
먹고 마실 땐 말없이, 대화는 마스크 쓰고, 실내에서도 외출할 때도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는 마스크 쓰고 운동을 생활합시다. 이번 정류장은 용계역 일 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백자맨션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Yonggae Station.
현재 운영되는 버스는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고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백자맨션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방촌 치안센터 앞입니다.
This stop is Baekja Mansion.
이번 정류장은 방촌 치안센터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방촌역 일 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Bangchon Police Operations Center.
버스 안에 부착되어 있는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버스 서비스를 체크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시내버스 운영에 적극 반영됩니다.